아니, 안 나가.
아니, 이게 안 나가.
아니, 원래 그런 거야.
이게 고속도로나 저기 고속도로는 못 가는데 어쨌든 지방 도로 있잖아.
타다 보면.
지방 도로가 사실상 고속도로랑 비슷하단 말이야. 되게 차들이 빨빨 간단 말이야. 거의 한 백 킬로미터로 가.
오토바이 위험해가지고.
아, 안 나가네 이거 진창. 이건 이거는 그냥 동, 시내에서 타는 그런 그 정도인 거지. 시내에서는 차들이 빨빨 못 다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상관없는데 너무 뭐 이거 타고 어디 좀, 아, 차는 재미가 없어. 이게 좀 달라. 오토바이랑 이거랑.
그것도, 그것도 돈 천만 원 이상 가야 될걸.
아이, 그렇게 그렇게 좋은 거 못 사고 돈 천만 원 그걸 어디서 그걸 마련해.
이렇게 의료 공백이 현실화됐지만 정부 대책은 별 힘을 못 쓰는 가운데 오늘부터는 의대 수시 모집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
내가 원하는 성능이랑 뭐 이것저것 다 합해서 제일 제일 싼 거 육백만 원짜리 사려고 하는.
정부와 의료계 갈등을 풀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건데요. 의대 교수들은 대통령이 의료 대란 사태를 결자 해지해야 한다며 삭발과 단식투쟁에까지 나섰습니다.
대판 대판 나가나 이거.
이성미 기자.
돈, 돈은 돈대로 많은 것도 야지 대가리 갖고 다 지랄 났나 이거. 도둑 누가 보면 너 돈 줘야 되는데.
그래도, 그래도 저기, 그 성모병원 의사한테 얘기했더니 자기는 아니라고 딱 오더라고.
아니 지금 나이가 이미 한 사십 이상 된 사람들은 별 상관이 없어. <laughs> 모르지.
교수들은
앞으로 십 년 후에나 발생할 일인데.
지난 이월부터 의대생 증원 취소를 한결같이 요구했지만 정부의 정책으로
다 그러니까 얼마 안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사실. 근데 이것도 문제가 아니야.
이천이십오 년.